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장창티비 여왕벌 장혜경입니다. TK 꼰대들의 화끈한 토크쇼 낄끼빠빠 이번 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가 오늘로서 8일째 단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의당의 심상정 대표는 천막 안에서 황제 단식이냐 하고 비아냥을 대기도 했습니다마는 급기야 오늘은 또 천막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황교안 대표의 단식에 대해서 우선 우리 간지남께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시는지요?
예. 지금 황교안 대표의 단식은 뭐 여러 가지 지금 비판과 또 격려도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단식이 블랙홀이 돼버렸습니다. 전국에. 지금 당초 보수 통합 논의가 소멸돼 버렸죠. 지금 한국당 내 보수대통합 추진단 그리고 바른미래당 변형 모임들은 지금 각각 지금 따로 놀고 있습니다. 거의 가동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지금 김세연 의원이 제기했던 인적쇄신론, 지도부 사퇴론도 쑥 들어가 버렸습니다.
네.
또 하나 더불어 지금 뭐 지소미아와 패스트트랙 관련해서 지금 단식을 결행했는데 지금 이 단식으로 출구 없는 지금 협상의 출구가 없어져 버렸죠. 그리고 또 하나 또 비판하는 쪽에서는 뭐 한국당 내부에서 지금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빤스 목사, 전광훈 목사, 한기총 목사죠.
네.
그리고 김문수 전 경기지사라든가 이런 극우 인사들과 손잡는 모양새가 돼버렸다.
네.
그래서 오히려 더 보수 대통합보다는 극우 보수하고 손잡는 게 아니냐 이런 지금 비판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김세연 의원은 물러나라 대표라고 했는데 그 면에서는 일단은 그 얘기가 쑥 들어갔으니까 그 입장에서는 성공했다고 <laughs> 보고요.
예.
어쨌든 긍정적인 면을 우리 조변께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
뭐 이게 긍정적인 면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내부적으로 단식이라는 방식을 택할지는 저희들도 제대로 몰랐습니다.
네. 네.
다만 그 전에 단식 전에 뭐 보수 통합에 대한 이제 시도라든가 또 그보다 먼저 쇄신에 대한 한국당 자체 내 쇄신에 대한 시도들이 사실은 성과를 못 얻은 그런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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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다가오는 일정에 따르면은 선거법 개정, 뭐 저희들 지난번에도 한번 다뤘습니다만 그것이 여의 장기 집권을 이제 획책한다는 뭐 이제 의미도 뭐 있었습니다만은 이런 큰 물결에 대응할 방법이 그러니까 내부적 쇄신이나 통합을 통해서 그 이제 다가오는 어떤 어려움들을 헤쳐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실패한 상황에서 어떤 면에서 유일한 카드가 아니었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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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황 대표의 이제 그 단식 과정이 진정성이 보였고 그로 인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내부적 통합 논의도 조금 더 진전되는 것 같고 쇄신에 대한 이야기들도 좀 더 진전되는 그런 효과를, 긍정적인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네. 네. 네.
예.
저는 이분이 참 리더로서 좀 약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잡초 기질이 없이 온실에서 너무 곱게 곱게 또 갑의 위치에서 평생을 살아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그런 면에서 리더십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지금 단식이 여기까지 온 것에 대해서 우리 홍 반장님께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저는 두 가지 측면으로 보는데요. 첫째, 황교안 대표의 단식에 대해서 본인은 다 아시다시피 정치로서는 초년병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황교안 대표 본인이 온 5만 가지 생각을 다 안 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국면에서 내부적인 세를 결집시키고 이 패스트 트랙을 이겨나갈 수 있겠는가 고민을 많이 했을 겁니다.
네.
그렇지만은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듯이 본인도 답은 보이지 않았고 길은 끝없이 멀게만 느껴졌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최후의 수단으로 이 단식을 결행한 것 같고요. 두 가지 측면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황교안 대표의 단식을 대하는 태도가 민주당은 아주 잘못됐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전쟁을 치룰 때도 적의 장수는 예의를 갖춰서 대합니다. 그런데 황교안 대표의 단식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요, 이거는 그냥 양아치 수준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비아냥거리고 온갖 짓을 다 했어요. 이걸 보는 국민들은 아, 그 비아냥거리는 걸 참 잘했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까? 아, 단식 뜬금없이 무슨 단식이라는 생각을 가지다가도 이 여당에서 야당 대표가 하는 행위에 대해서 비아냥거리는 걸 볼 때 참을 수 없습니다.
아니 근데 뭐 여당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 내부에서도 비아냥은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을 했는데 외부 측면 말씀드린 거고 내부 측면을 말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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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황교안 대표의 주장은 이겁니다.
격투기 선수가 격투기를 합니다.
음.
근데 격투기 룰이 있어요. 게임의 법칙이 있다고요. 그럼 그 룰을 바꿀 때는 선수들끼리 동의를 얻어야 된다는 겁니다.
음. 아, 게임의 룰.
자, 팔꿈치로 때리기가 있냐 없냐, 눈을 때리기가 있냐 없냐라는 거를 선수끼리 합의를 봐야 될 문제지, 이거를 거수로 하고 챔피언이 내가 마음대로 결정해서 이 룰을 적용하겠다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지금 선거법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다른 문제는 표결에 의해서 할 수는 있지만은 게임의 룰은 게임 당사자 선수끼리 합의를 거치지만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맞지 않습니까? 우리 헌정 역사상 선거법에 관한 한 정당이 다 합의를 해왔던 겁니다.
음.
다소 불만이 있든 없든 어찌됐든 합의를 했지, 일방적으로 표대결을 해서 그냥 챔피언이 아 내가 결정한 룰을 따라와 이렇게 한 적이 없다는 주장을 황교안 대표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패스트 트랙에 올려놓고 표대결을 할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답을 당신들이 답을 내라. 나는 이 자리에서 죽을 테다. 만약에 이걸 표대결로 붙인다면 나는 링에 올라가서 죽니 차라리 내가 게임도 하기 전에 이 목숨 건다. 이 뜻이에요. 이 숭고한 뜻을 그냥 받아주세요. 그럼 이제 답을 누가 내야 되느냐? 이해찬 대표를 비롯한 각 당의 정당 대표들이 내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내주셔야 돼요. 그런데요, 내부에 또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훈수 놓는 사람들이요, 때리는 누구보다 말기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예.
네, 네.
아니 뜬금없이 한마디씩 하는데 그게 인기 발언이지 뭐 공수처를 합의해주고 무슨 선거법을 지켜라?
홍준표 의원.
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하실 말씀이 아니죠. 예?
네.
지금
음, 음,
야당의 당대표는 목숨을 걸고 있는데 천막 바깥에서 그게 훈수입니까 뭡니까?
음, 음,
부해지르는 겁니까?
네.
뭘 주고 뭘 받아라?
네.
그거는 과거의 밀실에서, 예?
네.
주고받을 때 하는 짓이고 지금 목숨 걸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네. 이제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예, 예.
그만 흥분하시고.
저도 조금 이야기를 좀 더
예, 예, 예.
아, 하세요.
할까요? 예.
네, 예.
네.
지금 이제 이 상황에서 뭐 이제 그 선거법 개정안이 이제 곧 오늘 부의가 됐고, 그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 뭐 그 공수처법 뭐 이런 것들이 12월 3일 부의되는 이제 일정에 와 있는데, 이 단식이라는 이 정말 소위 말하는 극단적 선택을 통해서 이 뭔가 이 저지하려고 하는 대표를 두고 옆에서 이제 내부적인 이야기입니다.
네. 네. 부의되죠. 네. 음. 네. 음.
옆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뭐 필리버스터 뭐 이런 의사진행
음. 음. 네. 하겠다.
방해를 해서 또 혹은 의원직을 총사퇴하겠다 뭐 이런, 또 뭐 혹자들은 위성정당을 하나 설립하는 게 어떠냐, 이런 류의 이야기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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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리고 뭐 몸으로 뭐 한번 막아보지. 그런데 사실은 이제 지난번에 그 패스트트랙 상정될 때 몸으로 이제 때우다가 지금 수사 대상된 분들인데 재범할 수 있겠어요?
대상이. 네. 음.
이제 이런 식의 뭐 딴지를 걸고 있고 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음. 음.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가 내부에 이제 그 뭔가 그 단식을 통해서 전하는 메시지, 그러니까 통합이든 쇄신이든 하자는 이 제안에 대해서 이 지금 이렇게 지리멸렬하게 이 대우를 제대로 정비 못하고 있다는 게 이 한국당의 큰 문제 아닌가 이렇게
네. 네. 음. 음. 네, 네.
아니, 한국당 현주소죠.
생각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지금 홍반장이 갑자기 친황으로 돌아선 것 같아.
답답해서 하는
<laughs> 그것도 혹시
아하, 아니에요.
이야기다.
또 다른 뜻이 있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이게 일단, <laughs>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저희는 팩트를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을 두고 하는 게
그거는
아니, 예, 그래서 지금 뭐 황 대표가 단식을 너무 일찍 시작했다.
아니라 그건 분명히 해주세요. 예, 네. 그렇지.
12월 3일 이후에 하는 게 맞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그 황 대표의 단식을 조롱했던 분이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네. 또 있어요?
그 평화민주당의, 요새 대안신당이죠.
아, 박지원.
박지원 의원 같은 분은, 그런데 이제 조롱했었는데 이제 보니까 선택을 잘한 것 같다.
<laughs>
뭐 단식 후에 그 한국당 내 분란도 사라졌고, 여당이 지금 뭐 패스트트랙 선거법도 마음대로 통과 못 시킬 거다.
음. 네.
개정안 표결도 못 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네.
저도 좀 못하겠습니다. 한국당 의원들이 머리 깎을 때는 동조 삭발을 하더니 왜 동조 단식 안 하냐 이거야.
그러니까. 저도
그 동조 단식 하는 사람
가세요.
아,
조변 빨리 단식하러 가. 지금
<laughs> 아니, 저도. 아니, 그거. 아니, 저도.
죄송합니다.
단식을 해야 되지.
아니, 저도.
지금 옆에
맞아요.
아니, 천막집 주변에 왜 그렇게 우글우글 모여 있어요,
저 저기
아니 그래, 천막치고는 눈도장 찍으러 가지 말고 단식을 해.
또 그 사람들이.
단식을.
아니, 저는 그 삭발할 때 그 나경원 대표가 삭발하는 거는 조금 너무하다고 생각했는데 단식은 할 수 있잖아요, 같이.
예.
근데 이번 단식을 통해서 보수 쪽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지금 왼쪽에서는요, 과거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문빠들 내부에서도 이제 정리할 사람 정리하고 했죠. 그래서 이재명이도 정리한다. 안희정이 날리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여러 말들이 있었습니다. 뭐 참 여러 문빠들에도 뭐 여러 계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진골만 남기고 다 쳐낸다고 했다가 조국 사태 이후로 다시 재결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연구원의 그 양종철 씨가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재명이도 끌어안고 김경수, 김부겸이, 김영춘이, 참 박원순이 전부 다 지금 끌어안고 결집시켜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아니, 황교안 대표가 단식을 하는 이 마당에도 뭐 단식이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이 보수 야당은 결집할 생각을 안 하고 서로 이게 무슨 주도권 싸움 하는 건지 전부 다 각자 놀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 총선 보나마나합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따질 거는 총선 뒤에 따지더라도 일단은 국민들 불안하지 않도록 야권이 힘을 모을 때는 같이 힘을 모아주고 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아, 이거 지금은 힘을 모을 때다 싶으면은 같이 좀 동조하고 모아주세요. 우리 내부에 총질하지 말고. 저는 제가 바깥에서 보니까 한심하고 답답해서 그럽니다. 예?
예.
근데요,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이 파업을 할 때도 그렇고 뭐 싸움을 할 때는 항상 이제 끝날 걸 생각하고 해야 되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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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러니까 출구를 마련하고 해야 되고 파업을 시작하는 건 쉬워요.
예.
이제 명분이 있어야 이제 끝내거든요.
예.
그래서 이 지금 우리 황 대표님의 네, 이 단식이 언제쯤 끝날 수 있는 건지.
네. 아니, 병원에 실려가면 끝나죠. 뭐. 병원에 실려가면 끝나는데 문제는 저는 그 황 대표의 참모들이 머리가 그렇게 좋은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총선까지 장기전인데 지금 싸움이 이 지금 포스트 조국 전략이 사실 없다고 이야기 나오는데 포스트 단식 전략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렇게 이제 뭐 대책 없이 병원에 실려가면은 체계적인 전략과 준비 없이 이렇게 가게 되면은 보수 통합, 뭐 인적 쇄신, 어떤 리더십에 대한 부분이 다시 또 제기될 수 있습니다. 그때는 황 대표가 어떻게 대처할 건가 한 부분. 물론 제가 봤을 때는 황 대표가 단식을 통해서 당내에 상당한 어떤 결기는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떤 리더십 부분에서는 결기는 보여줬지만은 과연 그 결기를 순조롭게 전략 전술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어떤 지혜가 있느냐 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아직도 question mark입니다.
저는 출구 관련해서 이제 이 단식의 의미에 관해서 이제 뭐 통상적인 뭐 두 가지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여당의 선거법 개정이나 뭐 이런 시도에 대한 대항 또 있고 내부를 향한 메시지 전달도 있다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출구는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패스트 트랙 뭐 이제 그 법 개정안 부의라든가 이런 일정으로 보면은 12월 3일 이후까지 과연 또 어떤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지 않나. 뭐 그 부분에서는 출구 부분에서는 문제가 좀 있지만 다른 메시지는 내부적으로 명확하게 지금 전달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당내 쇄신, 뭐 공천과 관련된 쇄신이라든가 또 통합에 대한 논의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한국당 당원, 의원들이 함께 해서 쇄신의 모습을 갖다 주면은 그것이 황교안 대표의 어떤 단식의 출구와 동일하거든요.
음. 네. 네. 어, 네.
그런 내부 쇄신, 뭐 아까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의원직 총사퇴 뭐 이런 이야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오히려 물론 뭐 불출마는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의원직 총사퇴를 내서 황교안 대표에 갖다 주고, 아, 이제 단식을 그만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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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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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함께 갑시다. 이게 나의 단식이다.
네.
우리 모두의 단식이다.
아, 네.
이런 결기를 보여주면 될 거 아닙니까?
저는 제가
아, 저, 네, 네.
그건 출구가 될 수 있다.
생각할 때는 이렇습니다. 그 황교안 대표의 출구가 보이면은 이거는 사쿠라 소리 듣습니다.
음,
보이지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아야 되죠. 특히 우리 국민들이나 대중이 아, 황교안이 언제쯤 단식을 끝낼 것이다, 언제쯤 이런 제안이 올 것이다 안다면은 진정성도 없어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짜고 치는 고습이 돼요. 고스톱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모르는 게 정답이고, 저는 이 답은 문재인 대통령이 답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 절대로 자유한국당이나 황교안 대표가 풀지는 않습니다. 풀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볼 때 황교안 대표는 지금 과거에 김대중, 김영삼 이런 분들이 단식했던 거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네.
노상에서 그 소금물도 마시지 않고 그냥 하는 겁니다. 이거 열을 넘기기 힘들거든요.
네.
지금 오늘 8일째인데 곧 쓰러집니다. 그 다음이 문제예요. 곧 쓰러지면은 뭐 문재인 대통령이 답을 주지도 않을 거고, 쓰러지고 나면은 그때 보여주는 자유한국당의 모습이 뭐냐는 거지. 우왕좌왕하고 그때 또 뭐 서로만 나와서 홍준표가 나가 이 말하고 또 나경원이가 나와서 이 말하고 뭐 중구난방되면은 끝나는 거고요. 결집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결산전 다 죽자라고 덤비면은 해결이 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그걸 지켜볼 거예요.
네. 네. 어찌 됐던, 네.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홍 반장께서도 이 출구는 당내 쇄신이나 일사불란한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네. 음,
그렇죠.
출구가 된다, 이런 취지시네요.
그렇죠.
저도 뭐 동감입니다.
아니, 어차피 지금 이게 선거법이라든가 지소미아를 향한 단식도 됩니다만 당내를 위한 저는 단식의 성격이 강하다고 이미 이거 단식에 들어갔을 때부터 이야기가 됐는데, 결국은 제가 뭐 늘 이야기합니다만 청명해 주거나 한식해 주거나 황 대표가 당 보수 대통합과 친박을 쳐내지 못하면은 황 대표가 단식을 끝내더라도 그런 어떤 그런 결기를 보여주지 못하면은 황 대표가 선거 전에 살려고 그러면 선거 후에 죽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셨죠.
결국은 한국당의 쇄신과 보수대통합 이것만이 살 길이지, 황 대표가 살 길이지 단식으로 죽지 않습니다. 병원에 곧 실려갑니다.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본인 병원에 실려갑니다.
실리가고 나서 친박들이 우울우울 나오면 이제 끝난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그래 지금 뭐 빤스 목사나 만나고 김문수나 만나서는 해결 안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유, 뭐 안 죽는다고 하는데 저는 정말 이분이 죽을 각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네, 맞아요. 저도 그래 봅니다.
그리고 너무 염려됩니다. 이 추위에. 그래서 빨리 단식이 끝났으면 좋겠는데 그 해답은 이제 아까 우리가 지금 충분히 논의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게 그 단순한 진영 논리가 아니라 개혁과 변화, 통합, 그리고 국가 발전에 정말 헌신하는 그런 몸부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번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죠.
네.
낄끼 빠빠.
빠빠!